최고의 중국어 전문가, 나만의 중국어 선생님, 차이홍 중국어 전문 강사에 도전하세요. 차이홍 선생님은 체계적인 교재와 학습관리 시스템을 통하여 중국어 전문 강사의 커리어를 쌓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업무의 내용이나 시간을 자율적으로 운영하면서 업무 성과에 대한 보수를 받는 전문 직종입니다. 그럼 어떤 분이 차이홍 선생님을 시작하기 좋을까요? 전문적인 학습 지도법을 익혀 중국어 교육 전문가의 커리어를 쌓고 싶다. 다양한 학습 지도 방법을 자유롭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싶다. 일과 자기 개발을 병행할 수 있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직업이 필요하다. 그럼 차이홍 선생님의 하루를 따라가 볼까요? 차이홍 선생님은 지점 내 팀에 소속되어 회의를 통하여 팀 관리자와 업무를 공유하게 됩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수업 관리 방법 및 차이홍 교재 교육을 실시하여 선생님의 업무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점 회의 및 교육이 끝나면 그날의 수업 일정에 따라 교재를 준비하고 고객과 학습 시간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수업 준비를 모두 마쳤다면 이제 고객이 기다리고 있는 수업 장소로 출발합니다. 선생님은 고객의 중국어 학습 목표 및 오늘의 학습 진도에 맞게 최소 30분에서 최대 2시간까지 고객과 약속한 학습 시간에 맞춰 중국어 지도를 시작합니다. 중국어 회화부터 HSK, YCT와 같은 중국어 자격증 대비까지 학습 지도가 가능합니다. 수업을 완료하고 나면 그날의 학습 현황과 앞으로의 학습 계획에 대하여 간단한 상담을 진행한 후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고객은 다음 주 선생님을 다시 만나기 전까지 차이홍 모바일 학습관을 통하여 손쉽게 학습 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수업 시간도 철저한 시간 약속과 기본에 충실한 수업 관리를 계속 진행하여 그날의 일과를 마감합니다. 중국어 교육 전문가가 되기 위한 방법. 1차 서류 심사, 2차 지점 면접 및 수업 참관, 3차 본사 면접과 신입교사 교육 통과자만 차이홍 선생님의 자격이 주어집니다. 우수한 중국어 실력을 갖춘 한국인뿐만 아니라 지원 자격이 검증된 원어민 선생님 선발을 통하여 폭넓은 전문 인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업 관리에 어려움이 없도록 정기적인 역량 향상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선생님은 차이홍 제품 교육, 고객 유형별 상담법, 학습 비전 설계 방법 등을 숙지하여 업무에 자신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차이홍 선생님만의 특별한 혜택을 지금 공개합니다.
본인 또는 자녀가 차이홍 또는 눈높이를 학습하는 경우 학습비를 지원해드립니다. 영어, 일본어, 중국어 무료 온라인 어학학습뿐만 아니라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강좌도 개설하여 자기개발 기회를 폭넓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육수료 축하금 및 기념품, 우수선생님 자사주 지급을 통하여 업무 활력을 제공합니다. 능력에 맞는 포상과 연수기회 제공을 통하여 성장하는 업무 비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양한 차이홍 사업 및 대교의 중국어 전문가 필요 부서에 인재 등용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고객관리 능력을 인정받은 선생님은 관리자 승진 또는 대교 본사 직원 선발의 기회를 부여받습니다. 이외에도 부모님 초청 효도여행 기회 제공, 정기 건강검진 시행 및 무료 상해보험 가입, 국제 중국어 강사 양성과정 온라인 무료 수강 기회 등 다양한 혜택을 아낌없이 펼치고 있습니다. 더 큰 세상을 열어주는 중국어 교육의 큰 길, 최고의 중국어 전문가의 꿈을 차이홍에서 실현해보세요.